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스토리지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스토리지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 최저가 육십칠 점 삼구 케이, 최고가 육십팔 점 일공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육십칠 점 오구 케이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토리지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스토리지는 탈중앙화 분산형 클라우드 저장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웹 삼 점 영 테마의 코인으로 블록체인 기반의 피투피 분산형 클라우드 네트워크를 만들어 사용자가 중앙체제에 의존하지 않고 데이터를 전송하고 분산하여 저장 후 공유할 수 있게끔 함으로써 적은 비용과 높은 보안성을 갖춘 저장 및 공유를 목표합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하드디스크 공간이 남은 사람들이 저장 공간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빌려주고 스토리지 코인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게 하며 암호 기술로 데이터 보안을 유지 및 관리까지 한다는 건데요. 스토리지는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이알씨 이십 토큰을 적용하고 있는데 플랫폼에서 서비스를 이용하는 대가나 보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십이월 십삼일 칠리즈와 기념품 인증 비투비 솔루션을 출시하고 스포츠 기념품 제공업체에 디지털 인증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이틀 동안 상승이 나온 건데요. 그리고 이월 십삼일 비트토렌트가 이월 말 에이아이 기능을 도입한 비티에프에스 게이트웨이 출시를 한다고 밝혔는데요. 해당 게이트웨이에는 차세대 분산형 스토리지 네트워크 구축을 위한 에이아이 기능을 도입하고 이를 통해 비티에프에스 콘텐츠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한 메타데이터, 인덱스, query layer 등을 생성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는 스토리지의 사업 영역의 확대로 보여지는데요. 스토리지의 전망에 좋은 모습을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아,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스토리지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뭐 상승과 하락을 보였지만 보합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백구십오 위 랭크하고 있고요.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 가장 많은 거래량 보이는 곳은 업비트고요. 그 다음에 바이낸스, 그 다음에 엑스티닷컴 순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업비트와 바이낸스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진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 업비트에 이천십칠 년도 상장이 됐고요. 십팔 년도 초에 엄청난 급등 한번 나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이렇게 저점 구간을 확인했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코인 상승장 때 다시 한번 상승, 그리고 나서부터 우하향으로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다가 작년 말부터 이 상승 랠리를 탔습니다. 하지만 추세 이탈 나오면서 추가 하락, 그리고 나서 저점 부분 다시 한번 다지다가, 즉 단기 삼각수렴 만들어준 후에 급등이 나온 상태입니다. 특히나 이 육백구십팔 원 라인 돌파가 좀 의미가 있는데요. 이 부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을 좀 확대해서 한번 볼 건데, 이렇게 추세를 끌고 올라갔던 코인이 추세 이탈 나오면서 하락 구간을 나왔고요. 바닥을 찍고 이 우상향 추세선 그리고 우하향 추세선, 이 단기 삼각수렴 부분에서 돌파가 강하게 나왔습니다. 이는 이 구름대 돌파와 함께 이루어진 모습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 나올 수밖에 없었던 그런 모양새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육백구십팔 원, 즉 이 두꺼운 매물벽을 강한 힘으로 뚫어줬고, 그 윗상단에서 지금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 건지 위로 올라갈 건지 이제 테스트 중에 있는데요. 결국에는 이 구간에서 삼각수렴이 다시 한번 나오든 아니면 박스권 횡보하면서 추세를 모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만큼 지금 이 자리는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조금 위험한 부-, 위험 부담이 좀 있는 자리고요. 지지 후에 반등 나왔을 때는 정말로 큰 폭으로 상승이 나오겠지만 하락 구간 왔을 때 이 구간까지, 즉 오백육십 원, 뭐 육백 원 초반대까지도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염두에 놓은 상태에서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한 번에 몰빵으로 들어가시는 건 절대적으로 안 되고요. 절대적으로 안 되고, 만약에 내가 들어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비중을 정말 작게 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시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모아가면 되는 거고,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익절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선 비중 조절이 정말로 가장 중요하다. 비중 조절을 꼭 염두에 놓은 상태에서 접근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을 세워서 접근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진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 찬스를 좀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스토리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스토리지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스토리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